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올가을 처음으로 국내 가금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 확진 사례가 나왔습니다. 고병원성 AI 중앙사고수습본부는 30일 강원 동해시 소재 산란계 농장에서 H5N1형 고병원성 AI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중수본은 전날 이 농장에서 항원을 확인한 후 닭과 오리 780여 마리를 살처분했습니다. 또 전국 가금농장과 축산시설에 대해 일시 이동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중수본은 고병원성 AI 발생에 따라 철새 도래지와 가금농장 등에 대한 소독과 점검 등 방역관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발생 농장과 역학관계가 있는 농장 7곳은 정밀검사를 실시하고 전국 철새 도래지 주변 도로와 인근 가금농장을 소독할 계획입니다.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시장에서 가공용 쌀 거래가 본격 시작됩니다. 온라인 도매시장에서 거래하는 가공용 쌀은 농협 미곡 종합처리장의 고품질 쌀입니다. 거래는 쌀 가공협회 소속 회원사 1,744곳의 희망 물량을 구매해 배정하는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기존에는 업체별로 미곡 종합처리장을 찾아 거래 가격을 협의하고 품질을 확인했으나 공동 구매를 하면 거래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번 거래는 온라인 도매시장을 통한 가공용 쌀 공동구매의 첫 사례라고 강조하며 앞으로 공동구매 활성화를 위해 다품목 소량 배송을 지원하는 등 공동물류 지원 체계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문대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최근 친환경 농업 발전을 이끌 민간단체를 육성하고 지원하는 내용을 담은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에는 친환경 농업 육성 계획에 민간단체를 육성 지원할 방안을 포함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문 의원은 1990년대 초반까지 민간단체를 중심으로 친환경 농어업이 이뤄졌고 현재도 관련 교육과 훈련, 기술 개발 등에 민간단체가 기여하는 바가 큰데 이들을 육성하고 지원하는 규정은 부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개정안을 통해 민간단체를 지원할 근거를 만들어 친환경 농업의 체계적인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산림청은 도시지역 산불 재난 방지를 위해 2024년 산불 진화 합동훈련과 안전한국훈련을 29일 대구시 달성군에서 실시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행정안전부와 국방부, 소방청, 경찰청 등이 참여했습니다. 아울러 인도네시아와 몽골 등 외국 정부 관계자들도 한국의 산불 진화 체계를 배우기 위해 참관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성묘객 실화로 추정되는 산불이 강풍을 타고 국가유산과 민가, 통신탑 등으로 확산하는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산림청은 산불 진화 헬기와 열화상 무인기 등 첨단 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했습니다.
임상섭 산림청장은 첨단 정보통신기술과 첨단 장비를 활용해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국민의 안전과 국가 중요시설을 지켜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가 로컬푸드 직매장 등록제를 시행하기로 하고 참여할 직매장을 12월 31일까지 모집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 등록제는 소비자가 믿고 이용할 수 있도록 직매장 정보를 공개하는 제도로 로컬푸드 취지에 맞지 않는 직매장으로부터 소비자와 농업인을 보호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해당 제도는 생산자가 판매 가격을 결정하고 소분 포장을 직접 할 것 등을 기본 요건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등록된 직매장은 판촉 행사와 농산물 생산시설 구축, 직매장 컨설팅 등을 위한 예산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시가 직영하는 남촌 삼산 농산물 도매시장의 운영을 맡을 공기업 설립이 추진됩니다. 인천시는 2026년 2월 출범을 목표로 가칭 인천농축산물유통공사 설립을 준비 중이라고 최근 밝혔습니다. 현재 계획 중인 공사 자본금은 7,966억 원이며 임직원 수는 67명 규모입니다. 인천연구원에 따르면 인천의 두 개 공영 도매시장을 기존대로 시가 직영할 경우 적자가 예상되지만 공사가 운영하면 2027년부터 2031년까지 9억 원의 흑자를 낼 것으로 추산됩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공영 도매시장 운영을 담당할 유통 전문 조직이 설립되면 예산 집행의 효율성과 시장 경쟁력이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충청남도가 명지의료재단의 내포신도시 종합병원 설립이 무산될 경우 직접 병원을 설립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29일 기자회견을 열어 사업이 무산될 경우 도립병원을 건립한 뒤 메이저 병원에 위탁 경영을 맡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충남도는 사업이 최종 무산될 경우 487억 원을 투입해 소아진료 중심 특화병원을 2028년까지 건립하고 1,500억 원 규모의 중증 전문진료센터를 2030년까지 증설해 대학병원에 위탁할 계획입니다. 한편 명지의료재단은 지난 5월부터 4차 중도금 53억여 원을 미납한 상태로 연말까지 중도금을 내지 않으면 계약 해지 대상이 됩니다.
전북 정읍시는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농촌 지역 주민들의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해 복지택시 운영을 확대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정읍시는 복지택시 운영 대상 마을을 내년에 318개 마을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복지택시는 마을에서 가장 가까운 버스 승강장까지 거리가 300m 이상 떨어져 있는 마을이나 시장이 운행의 필요성을 인정한 마을을 대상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요금은 마을회관에서 가까운 버스 승강장까지 100원, 면 소재지까지는 1,000원으로 차액은 시가 보전합니다.